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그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전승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는 소리도 아니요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다 하고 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아래로 던져 깨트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아, 여기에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십계명 돌판을 받아 내려옵니다. 그런데 어, 사십 일 만에 내려오는 겁니다. 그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모세가 내려오지 않으니까 백성들이 에, 아론에게 충동을 했죠. 우리 삼십일 장 보니까 삼십 장 일 절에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드림을 보고 백성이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론에게 이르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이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합니다. 신을 만들라. 말도 아닌 요구를 한 겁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인간이 만듭니까? 인간을 하나님 만드셨잖아요. 우리 말도 아닌 이 요구를 아론은 너무 뭐 당하는 것도 아니고 애굽에 있는 신 그걸 그대로 만드는 겁니다. 기가 막힌 일이죠. 기가 막힌 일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요, 주의 종이 기독교를요 불교식으로 만들면 안 됩니다. 기독교를 이 땅의 종교처럼 하나님께 빌면 복을 준다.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즐겁게 춤추고 뛰어놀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어떤 하나님이냐? 말씀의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나 하나님 모세에게 뭘로 나타났습니까? 말씀으로 나타났어요. 말씀으로. 제일 먼저 모세를 부를 때 말씀으로 불렀고, 모세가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부족할 때 너 지팡이를 던져라. 던졌더니 뱀이 되고, 전부 말씀이에요. 모두 말씀으로 하셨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것이 뭐냐? 산에 올라갔더니 말씀을 주셨어요. 그게 두 돌판, 바로 십계명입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내려올 때 백성들이 요란한 소리가 막 들리니까 모세가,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아니, 모세가 지금 내려오는데 그 모세와 함께 내려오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그럼 여호수아는 모세와 같이 올라갔지만 여호수아만 올라간 게 아닙니다. 그 우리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십사 장에 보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이십사 장에 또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과 함께 여호와께 올라와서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가까이 오지 말라. 여기 보니까 모세가 올라갈 때 아론 제사장과 제사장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 그 이스라엘 칠십 인 장로, 그리고 여기에 누가 포함되어 있냐면요, 여호수아가 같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모세는 십계명 돌판 밖에서 올라가고 중간쯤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있다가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내려버리고, 이게 언제 내려올지 모르는 이 모세를 여호수아는 기다렸습니다. 그 사십 일, 사십 일 동안 여호수아가 기다렸다니까 얼마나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겠습니까? 아니, 사람이 올라갔는데 사십 일 동안 안 내려온다. 그러면 여호수아가 중간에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여호수아는요, 지도자 모세를요 절대로 따랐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아니라는 거예요. 아마 사십 일을 여호수아가 그곳 산 중턱에서 굶었을지 몰라. 다른 사람 다 내려갔어요. 지도자들. 그러니까 이 지금 진중에 일어나고 있는 막 금송아지 만들어서 춤추고 먹고 마시는 것이 뭔지 모르고 백성이 응? 싸우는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내용을 모르잖아요. 그 일을 주도한 사람이 모세와 같이 올라갔던 아론, 나답, 아비후, 칠십 장로, 이들이 전부 다 그 주도했고 여호수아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요, 주의 종이 하나님 말씀을 바로 이끌면요 따라와야 됩니다. 그것이 여호수아입니다. 우리 시대 때 하나님 말씀을 주의 종이 바로 이끌면요 따라올 수 있다면, 따라올 수 있다면 그게 이 시대의 여호수아입니다.
그래서 진에 가까이 이르니까 십구 절에 송아지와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걸 보고 크게 노하시고 이 족속을 주의 백성을 크게 노했다는 말이 여기 십구 절에 나옵니다. 그 돌판을 팍 깨뜨려버립니다. 이거 줘봤자 뭔 소용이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어, 남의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게 십계명 가장 중요한데 이게 지금 밑에 다 깨져 부숴. 그래가지고 그들이 만든 송아지 가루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이들이 너희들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보면요, 이들 가운데 주동자 삼천 명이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바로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여기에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생각할 것은요, 주의 종이 하나님 말씀으로 바로 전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고, 이 주의 종이 바로 이끌면 따라갈 수 있는 여호수아 같은 하나님 자녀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성곡교회 역사가 새로 쓰입니다. 이제 저는 이번에 오신 이 목사님이 저에게 여호수아처럼 따라와서 이 교회를 영적으로 잘 바톤을 이어받을 수 있는 그런 분으로 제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그런 분을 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목사님을 잘 세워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우리에게, 우리에게 우리 권사님, 집사님, 이 우리의 이 성도님들이요, 여호수아 같이 따라가야 돼. 하나님 말씀으로. 이 시대는요, 이 시대는 지가 아론에게 백성들이요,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게 바로 우리 시대의 소리입니다. 우리 마음대로 좀 믿게 해달라. No, no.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말씀하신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만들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이 말씀으로 오늘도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곡교회 역사가 새로 쓰일 겁니다. 왜냐? 이제 제 부임으로 오신 목사님이 이 일을 잘 감당하도록 마음의 각오를 가지고 온 것 같아요. 이 목사님의 손잡고 제가 마지막 모세같이 이끌어주면서 우리 성곡교회가 우뚝 서고, 저는 이 목사님을 아름답게 세우고 성도들을 아름답게 세우고 성곡교회 아름답게 세워지고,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이제 저는 제 할 일을 내가 잘했구나, 그, 그 말씀을 듣고 싶어요. 할렐루야. 우리 승리하십시다. 우리가 이 믿음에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